그리고 이제 사진 찍었던 긴자루 이런 식으로 요거는 내가 놔두고 싶은 거예요. 요거는 진짜 아주 특별한 거고, 그리고 요것도 땅땅 해가지고 요것도 잘 해놔면 괜찮을 것 같고, 요것도 괜찮고, 요것도 괜찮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건 너무 크나? 여섯. 그리고 요거 일곱, 여덟, 아홉. 그리고 요것도 10개. 요거 11. 요건 안 되고, 요건 너무 크고, 요거는 씨 뺏는 건데 위에 요거는 될란지. 요것도 다 너무 안 크나요? 요것도 다 너무 클 건데. 그리고 여기도 하나, 요것도 되고, 요거는 모양이 약간 쪼글쪼글해도 껍질 살짝 뺏긴 하면 얼락달락 해가지고 그래도 괜찮으면 요거 두 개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거는 동글동글한 게 좀 너무 크고, 이것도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.